법주사 팔상전은 대한민국 국보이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목조탑으로 현존하는 유일한 5층 목조탑입니다. 충북 속리산 법주사에 위치하며 신라진흥왕 때 인도에서 돌아온 승려 의신이 창건한 법맥 위에 세워뒀습니다. 이름 때문에 8층으로 오해하기 쉬우나 석가모니의 일생을 8장면으로 나눈 팔상도를 의미합니다. 내부는 통층으로 걸어 올라갈 수 없는데 1968년 기울어진 건물을 보수하기 위해 중심 기둥인 심주를 드러내다가 사리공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리장원부는 5장의 금동판으로 덮여 있었는데 가운데 금동판에는 임진왜란의 왜군이 불태운 팔상전을 조선국승리당 유정이 새로 세웠다는 기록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중창을 사명당이 주도했음을 알 수 있었고 재건에는 승려 88명과 속인 26명이 참여했으며 명단에 관직자가 없다는 점에서 왕실의 지원은 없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사리엽을 싸고 있던 비단 보자기에서 묵서가 발견되었는데 시주자인 최씨가 병자년에 태어난 왕손의 앞날이 번창하기를 기원한다는 발원문을 적어놓았습니다. 언급된 왕손은 병자년 이전 해에 태어나 임진왜란 당시 분조를 이끌었던 광해군으로 추정됩니다.